해마 반갑습니다. 햄군입니다. 오늘은 헤이스트 상점 물품과 관련하여 알려드릴 몇 가지 팁과 노하우가 있어 조금 뜬금없지만 영상으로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전 헤이스트와 조금 다르게 상점 내 품목의 구매 수량 제한이 없어지면서 오디움까지 이미 육성하신 대다수 분들은 당연히 Ascetic Symbol에 눈이 들어오실 것이고, 또 어떤 분들은 경험치 쿠폰, 코어 gemstone 등 육성에 필요한 물품이 더 눈에 들어오실 텐데요. 오늘 영상은 그런 유저분들의 성장 상황에 따라 어떤 물품을 구매하는 것이 좋은지 제가 조금 가이드라인을 잡아드리려고 합니다. 시작에 앞서 시월 십삼일부터 시작한 헤이스트 이벤트로 획득 가능한 페더는 일요일마다 두 배를 얻는 것까지 포함하면 최대 오천팔백 개입니다. 이 오천팔백 개의 페더를 어떻게 사용하는 것이 좋은지 지금부터 한번 살펴봅시다. 제일 먼저 이백칠십오 레벨 이상 유저, 일명 오디움 선발대 분들입니다. 오디움 선발대 분들의 경우 크게 선택지가 두 가지 있습니다. 제일 먼저 Ascetic Symbol을 전부 구매해서 빠르게 Ascetic Symbol을 올리는 방법. 이 경우에는 오디움 심볼의 레벨을 빠르게 올려 Ascetic 포스를 보다 쉽게 올릴 수 있고, 상위 사냥터와 보스 세렌, 그리고 칼로스에 대한 접근이 쉬워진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따라서 본인의 목표가 상위 사냥터로의 접근성, 그리고 보스 도전이라면 무조건 Ascetic Symbol 오십팔 개를 구매하여 오디움 심볼을 올려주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선택지는 내가 비록 오디움 선발대이기는 하지만 상위 보스에 대한 욕심이 크게 없고 이미 충분히 사냥할 포스가 있는 상태라면 차선책으로 경험치 쿠폰, 그리고 환생의 불꽃을 구매하여 캐릭터 자체의 육성으로 방향을 틀어 페더를 소비해 주셔도 됩니다. 실제로 제가 아크 육성 당시에 일부 페더를 Ascetic Symbol이 아닌 경험치 쿠폰을 구매하는 데 사용하여 레벨업 일정을 앞당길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본인이 오디움 선발대이지만 상위 보스에 대한 욕심이 크게 없다면 경험치 쿠폰, 환생의 불꽃을 구매하여 육성과 장비의 스펙업에 힘을 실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오디움 선발대 바로 아래로는 아르크스와 세르니움에서 육성 중인 분들이 계십니다. 이분들이 이번 페더를 어떻게 구매해야 할지 제일 고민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그란디스 입문자로 제가 구분 지은 해당 유저들에게는 크게 세 가지 선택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이번 헤이스트 기간에 상위 지역으로 올라갈 생각이실 분들, 오디움 선발대와 동일한 느낌으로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본인이 현재 세르니움에서 아르크스를 올라갈 수 있는 환경에 있거나 헤이스트 기간 중 아르크스에서 오디움을 갈 수 있는 환경에 있다면 무조건 Ascetic Symbol을 구매하여 자신이 올라갈 상위 지역 심볼에 투자하는 것이 좋습니다. 신규 지역의 일 레벨 심볼에 오십팔 개의 Ascetic Symbol을 투자하면 삼 레벨까지 올릴 수 있기 때문에 매우 빠른 시간에 Ascetic Force를 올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내가 그란디스 지역에 입성은 했지만 아직 내실이 부족하신 분들, 아직 유니온 레벨이 부족하거나 코어 강화, 아케인 심볼 등이 완성되지 않은 경우입니다. 즉, Ascetic Symbol을 구매하여 Ascetic Force를 올린다고 하더라도 지금 바로 포스를 활용하여 그란디스 지역에서 사냥을 하지 않기 때문에 굳이 Ascetic Force를 구매할 필요성이 크지 않습니다. 이분들은 무조건 경험치 쿠폰을 구매하여 유니온 육성에 전념을 다해주시면 되고, 남은 페더로는 코어 gemstone이나 아케인 심볼 등을 구매하여 코어 강화와 아케인 지역 심볼을 마무리해주시는 것도 좋은 선택입니다. 냉정하게 말해서 오십팔 개의 Ascetic Symbol로 무수히 많은 경험치 쿠폰과 함께 코어 gemstone 그리고 아케인 심볼을 구매하면 더 큰 spec up을 체감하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사냥은 하지만 헤이스트 기간 동안 상위 지역으로 올라가지는 못할 것 같은 분들, 즉 하루에 일 제획 또는 일 일 퀘스트만 하면서 간신히 헤이스트 퀘스트만 하는 경우입니다. 이 경우에는 Ascetic Symbol, 경험치 쿠폰 등 다양한 품목을 고르게 구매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아직 그란디스에 입성하지 않았지만 이번 헤이스트 기간에 입성을 목표로 육성하시는 분들을 위한 가이드입니다. 그란디스 입문자로 제가 구분 지은 해당 유저들에게는 크게 두 가지 선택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헤이스트 기간 동안 그란디스에 도착할 수 있는 분들, 리멘에서 사냥하며 세르니움을 갈 수 있는 분들도 생각보다 많을 것 같은데요. 이분들은 무조건 페더를 모아놨다가 세르니움 입성 후 바로 Ascetic Force를 올려주시면 됩니다. 본인이 세르니움에서 사냥을 하는 것과는 상관없이 일일 퀘스트를 편하게 하기 위해서는 삼 레벨 이상의 세르니움 심볼을 필요로 합니다. 따라서 페더를 전부 Ascetic Symbol로 교환하여 세르니움 심볼을 올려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헤이스트 기간 동안 리멘에서 육성하셔야 하는 분들, 이 경우에는 Ascetic Symbol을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선택지에서 제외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크게 아케인 심볼, 경험치 쿠폰, 코어 gemstone 등이 남게 될 텐데 본인이 이번 헤이스트 기간에 목적으로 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고 계시면 좋습니다. 사냥하면서 메소를 모아 spec up하는 것이 목적이라면 경험치 쿠폰, 유니온을 올려 내실을 다지며 spec up하는 것이 목적이어도 경험치 쿠폰, 주보돌이를 만들어 육성하는 것이 목적이라면 경험치 쿠폰, 아케인 심볼, 코어 gemstone 등 이처럼 자신이 남은 헤이스트 기간 동안 무엇을 목표로 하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 방향성에 맞는 물품을 알맞게 나눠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조금만 더 눈을 낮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막 에스페라 심볼을 수급하기 시작했고 일일 퀘스트를 열심히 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두 가지 추천드릴 수 있는 선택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헤이스트 기간 동안 계속 사냥하며 육성을 하실 분들, 이분들은 경험치 쿠폰 그리고 선택 아케인 심볼 교환권을 추천드립니다. 코어 gemstone을 추천드리지 않는 이유는 아케인 리버 지역의 사냥터는 대부분 아케인 포스가 충분해지면 사냥에 큰 어려움이 없어 사냥하며 얻는 코어 gemstone으로 코어 강화를 해주셔도 육성에 큰 어려움이 없습니다. 거기에 본인이 레벨업을 빨리 하는 성장형 유저라면 분명 상위 사냥터부터는 심볼이 부족한 상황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를 미리 대비하여 아케인 리버 지역의 심볼을 빠르게 올려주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두 번째, 헤이스트 기간 동안 에스페라 지역의 일일 퀘스트만 하며 내실을 강화하실 분들, 이분들은 경험치 쿠폰을 전부 구매하여 유니온 육성에 힘을 실어주시면 됩니다. 아마 에스페라에 입성한 지 얼마 되지 않으신 분들은 분명 유니온 레벨이 상당히 낮을 것이기 때문에 유니온을 육성하며 내실을 다지고 그 이후부터 다시 spec up을 시작하셔도 절대 늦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막 헤이스트 기간에 메이플 스토리를 시작하신 분들입니다. 이분들은 무조건 경험치 쿠폰과 선택 아케인 심볼 교환권만 구매하시면 됩니다. 특히 아케인 심볼 교환권은 일일 수급량이 적은 모라스, 에스페라에 투자해주시면 되고 사냥할 때 경험치 쿠폰이 부족하다면 과감하게 경험치 쿠폰에 투자해주시면 됩니다. 헤이스트만큼 레벨업을 지원해주는 사냥 이벤트가 상당히 드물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에스페라까지 빠르게 육성하여 아케인 심볼을 올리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구간별로 나눠서 구매하면 좋을 것 같은 품목을 추천해드렸는데요. 제가 이번 영상에서 강조하고 싶은 내용은 딱 한 가지입니다. 주변에서 무조건 Ascentic 심볼 풀매수하라고 하는데 Ascentic 심볼 꼭 사야 하나요? 라는 말이 너무 많이 들려 현재 본인의 상황에 맞는 품목을 알맞게 사는 것이 좋다고 말하고 싶었습니다. 저만 하더라도 오디움 선발대이기는 하지만 제가 사냥을 많이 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지금 칼로스 격파를 목표로 계속 연습하고 있지도 않으니까요. 제가 앞서 추천해드린 구간별 가이드라인을 참고하셔서 현재 자신이 생각하고 있는 목표와 어느 정도 일치하는 부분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